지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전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비난을 받았던 새만금 잼버리 대회에 대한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직위와 중앙정부의 준비 부족과 관리 부실이 대회를 파행에 이르게 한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면서 그동안 전북자치도가 떠안았던 과도한 책임의 멍에도 벗겨지게 됐습니다. 전북자치도는 감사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며 앞으로 올림픽 유치에 집중해 흔들린 지역의 위상과 대한민국의 품격을 되살리겠다고 했습니다. 김달아 기자입니다.
전 세계 백오십팔 개국 청소년 사만 삼천여 명이 참가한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남은 건 실패한 국제행사라는 오명이었습니다. 감사원은 이 대회를 총체적 부실로 규정했습니다. 추진 주체의 역량 부족과 인식 미흡, 전반적인 부실 업무 처리로 성공 개최에 실패했다는 겁니다. 다만 전북자치도의 책임은 상당 부분 벗겨졌습니다. 감사원은 중앙정부와 조직위의 준비 부족과 관리 부실이 대회를 파행으로 이끈 핵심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행사를 총괄한 조직위는 전문성 없는 인사들로 채워졌고, 대회 이전에 배수나 폭염, 위생 등 여러 우려가 제기됐는데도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주무부처이자 감독기관인 여성가족부 역시 사태를 악화시켰습니다. 현장에 화장실과 의료시설 등이 설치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도 국무회의에 설치됐다고 허위로 보고해 정부 차원에서 보완 대책을 마련할 마지막 기회를 놓쳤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원래 목적과 무관한 농지관리기금 천팔백사십오억 원을 부지 조성에 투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회를 유치한 전북자치도는 애초 충분한 검토 없이 잼버리 부지로 적합하지 않은 침수 우려 지역을 후보지로 삼아 행사를 치르는 데 근본적인 한계를 만들었습니다. 감사원은 이런 부실에 대해 주의를 요구하고 위법과 부당행위가 적발된 열여덟 명에 대해 인사조치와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대회 파행에 직접적인 책임이 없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자평했습니다.
어, 주로 행사 파행의 원인들은 저희 책임에서는 어, 크게 그 책임을 묻고 있지 않고 어느 정도는 자유롭다는 이렇게 말씀을 평을 할 수 있겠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별도 입장문을 통해 이번 감사는 진실을 바로 세울 기회라며 하계올림픽 유치를 비롯해 국제행사 추진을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달아입니다.